안녕하세요 여러분, 사랑합니다. 한솔트럭 대표 강성호입니다. 이래 웃기지? 자, 이 차 오늘 보러 왔습니다. 이 차 뭐지?
4년식 20만 킬로.
집게차입니다. 네, 20만 집게차인데 이게 4년식이 아니고요, 이제 5년식으로 보시면 돼요. 왜 그러냐면 그릴이나 모델 체인지가 된 차입니다. 쉽게 알아보는 방법은 뭐 두 가지가 있는데, 앞에 그릴을 일반적으로는 그릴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 보면은 호일볼트가 8개가 있어요. 챔버가 들어간 타입이거든요. 그 다음에 실내에서 들어갈 때 사이드 당기는 거. 그래서 이거는 2005년식 보시면 되고요. 정비 보시면 우리 천사 달려있어요. 천사. 강림 천사. 악마 아닙니다. 천사입니다. <laughs> 정비도 동일연식에 달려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가 특징으로는 자동덮개를 최근에 달았어요. 자동덮개 보시면 자동덮개고요. 최근에 달았고요.
네.
그 다음 최근에 타이어도 교환했어요.
어우.
네. 이 차 히스토리는 제가 한 3년 전에 팔았던 거예요. 팔았던 건데, 3년 전에 팔았던 건데 다시 이제 제가 산다고 해서, 그전에는 여기 보면은 난간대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직접 넘어지지 마라고 이걸 했는데 요즘에 불법이 되어 다 잘랐어요.
아, 그렇죠.
잘라서 다시 이제 매입차 왔습니다. 3년이 안 됐네요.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2년 정도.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. 보시면, 보세요. 키로수하고 아까 보신 거 저감장치, 여기 우리가 좋아하는 저감장치 달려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 사이드, 이걸 보시면 2004년식인데 5년식으로 바뀌었다. 당기는 거죠. 누르는 게 아니고 똑딱이 아니고요. 키로수는 10키로수 20만이다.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차를 어차피 전화상으로 다 통화했기 때문에 차 내용을 히스토리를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크게 볼 건 없고요. 기능적인 미션하고 이거만 확인하고 그냥 진행하겠습니다. 이상 영상 마치고요. 제가 이제 실현을 해야 되니까 나중에 매입한 다음에 다시 영상 남길게요. 이 차가 필요하시면 위에 보시면 좌측에 4488 한솔트럭 전화 주시면 보다 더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